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가워요. 1학년이 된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 같은 반 친구들과도 인사 나누고 사이좋게 지내길 바래요.
야, 근데 저 선생님 니네 누나 아니냐?
어, 우리 누나 6학년인데 저 사람 아니야.
아, 그러냐? 그건 그렇고 이 선 넘어오면 다 내 거.
뭐야, 진짠가?
음, 언제 넘어오려나?
아이, 선만 쳐다보고 있잖아. 좀 불편하네. 아이쿠, 실수.
떼구루루루. 내 거.
아이쿠, 뭐야, 진짜 가져가잖아. 아, 나 숙제 못했는데.
내 숙제 내 거.
근데 등교 첫날부터 숙제가 있나? 오늘 점심은 치킨이다. 치킨엔 콜라지. 아이쿠.
어, 이것도 내 거. 내가 버려야지, 내 거.
이 친구 좋은 친구인가?
어, 럭비공이네. 내 거야. 으악!
어, 너 왜 집에 안 가고 그러고 있어?
이 선 넘으면 안 되잖아.
어. 사이좋게 지내자.
그래, 그러자. 내가 미안해.